형님, 누님들, 잠깐만요. 지금 나가시면 후회합니다. 오늘 이야기, 당신 마음에 있는 그 말 못하는 고민을 정확히 짚어드립니다. 우리는 보릿고개를 벗어나려고 상경했고, 새벽 첫 차를 타고 공장으로 달렸고, 도시를 키운 사람들도 바로 우리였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우리가 만든 이 도시에서 우리가 이방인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건 개인 문제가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이걸 인지부조화라고 부릅니다. 내가 믿는 나의 역사와 앞에 펼쳐진 지금의 현실이 서로 다르게 말할 때 생기는 심리적 충격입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정든 시장 골목이 사라져 있고, 단골 가게는 프랜차이즈로 바뀌어 있고, 과거의 일터는 흔적도 없이 바뀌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묻습니다. 내가 살아낸 세월은 어디로 갔지? 하지만 형님들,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밀어낸 게 아니라 세상이 너무 급하게 달려가며 우리를 잊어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필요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를 이해할 시간이 부족했던 겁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간단합니다. 우리의 기록을 남기고 후배들에게 지혜를 전하고 세대가 대화를 시작하도록 다리를 놓는 일입니다. 형님, 누님들, 절대 끄지 마세요. 지금 이어지는 내용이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 정신의 본질은 함께 살고 함께 책임지고 함께 일어나는 힘입니다. 이 정신이 사라진 시대일수록 우리 경험이 더 빛이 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어쩌라고요? 우리 세대가 자신을 인정해야 후배 세대도 우리를 인정합니다. 구독, 댓글 공유로 세대 대화를 이어가요.